읽어볼게요. I have
I have lunch.
a robot. 그쵸? 여기서 have는 무슨 뜻이죠?
I
네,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죠. 로봇, 로봇 셀 수 있죠? 셀 수 있고 단수 하나 일 때 부정관사 a나 an 쓰죠. 그래서 발음이 모음으로 되면은 an 쓰고 그렇지 않으면 a를 쓰죠. 네, 읽어볼게요. I have.
I have lunch.
그쵸? 여기서 have가 뜻이 뭐죠?
먹는
먹는다. 다음 have. 읽어볼게요. have.
Have a good day.
음, have a good day. 네, 좋은 하루를 가지세요. 아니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잘했고요. 읽어볼게요. She has.
She has a cold.
여기서 cold는 명사로 감기라는 뜻이죠. 감기에 걸렸다. 다음 읽어볼게요. My dad
My dad has a
fever. 그쵸? 우리 아빠는 fever가 뭐죠?
fever.
열. 열을 가지고 있다. 열이 있으시다 이 말이죠. 다음 읽어볼게요. We make 음, pizza.
He made a we make
자, 우리는 만들어요. 뭐를? 피자를. 피자는 셀 수 있을까 없을까? 네. 영어에서는 이제 피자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피자 한 조각 하면은 a piece of pizza 이렇게 piece라는 단위 명사라는 걸 써야 돼요. 자, 이거 볼게요. I have
I have a big bed.
bed. 나는 가지고 있어요. 큰 침대 하나를. 침대 셀 수 있죠? 하나. 다음 they eat.
I eat dinner.
네, 여기서는 eat이 먹다. eat 대신에 뭐도 쓸 수 있어요?
Uh,
먹다 할 때 eat 말고 뭐도 쓸 수 있죠? 네, have도 쓸 수 있어요.
have
그렇죠? have가 가지다 말고 먹다도 되죠? 네, 잘했고요. 여기 볼게요. I have
I have
have a 음, toothache.
have a
그렇죠? tooth가 뭐예요? tooth는 이빨이에요. 이빨 하나, tooth. 이빨 여러 개는 teeth 이렇게 하죠. ache가 아픈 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빨 아픈 거 치통이라고 하죠. 네, 치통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은 이빨이 아프다. 대문자 I는 이렇게 써주면 좋고요. 네, 잘했고요. 다음 페이지 볼게요. 여기 좀 덜 했는데, 자, 이거 볼게요. The food
the food <clears throat> looks bad.
looks bad. Look이 뭐죠?
어,
어, look은 어떻게 보이다라는 뜻이 있어요. look 다음에 형용사 하면은 어떻게 보이다. bad가 뭐죠?
형,
나쁜, 상한 그런 뜻이 있어요. 상한 것 같이 보인다. 상한 것 같다. 그런 뜻이에요. 자, look 다음에 전치사 like도 쓸 수 있는데 전치사 like를 쓰면 뒤에 명사가 와야 돼요. bad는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형,
형용사죠. 나쁜, 어떠한 형용사죠. 하면은 like가 있으면은 안 돼요. 자, 마찬가지로 읽어볼게요. 자, great는 무슨 뜻이죠?
형,
좋은, 훌륭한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형용사,
형용사죠. 그럼 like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형,
안 돼요. like 다음에 명사 와야 돼요. 어떻게 바꾸면 돼요? She looks great 하면 되겠죠?
그,
Like 빼고 she looks great 하면 되겠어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그녀는 음, 좋아 보인다.
그녀는 좋게 보인다.
그쵸? look 다음에 형용사 어떻게 보인다? 좋아 보인다. 자, 삼 번 잘했어요. 읽어볼게요. It sounds.
일단
뜻이 뭐예요?
어, 그것은 좋게 들린다.
음. 그렇죠. 좋게 들린다. 좋은 것 같다. 라는 뜻이에요. sound가 동사로 들리다. 그 다음에 형용사 좋게 들린다. 자, 그것은 형용사니까 like가 있으면 안 돼요. 자, 사 번은 자, puppy가 뭐죠?
어린 강아지.
그렇죠. 강아지죠? 형용사예요? 명사예요?
어, 형용사 아니야.
형용사 아니 명사죠? 그렇죠. 그러면은 look 다음에는 형용사 와야 되는데 명사하면은 그렇죠.
Look like
looks like 하면 되겠죠? She looks like a puppy 이렇게 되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그녀는
음, 강아지처럼.
그렇죠. 강아지처럼 보인다. 강아지처럼 생겼다. 주어가 몇 인칭이죠?
음, 삼인칭.
삼 인칭 단수 복수?
음,
단수 현재니까 동사에 s 붙여주죠. 다음 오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Plan. 자, plan이 뭘까? Plan은 계획이에요.
개,
자, 계획은 명사일까, 형용사일까?
개,
명사예요. 그러면은 sounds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음, 어,
어? 어. Sound는 무슨 뜻이죠?
sound like,
어. 들리다. 어떻게 들리다라는 뜻이야. 근데 뒤에 형용사 와야 되는데 명사가 있으면은 sounds 다음에 뭘 쓰면 돼요?
like,
그쵸. 전치사 like를 써야 돼요. Sounds like 하면 되겠죠? Sounds like. Sounds like a good plan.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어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그것은
그것은,
음,
그,
음, 좋은 계획처럼 들린다.
그,
좋은 계획인 것 같다. 그런 뜻이요. 자, 육 번 그녀는 나이가 들어 보인다. 그녀는 영어로 뭐죠?
시,
She 보인다는 뭐예요?
시,
Look. 그쵸. 주어 몇 인칭?
일,
삼 인칭 단수면 s 붙여 안 붙여?
사,
붙이죠. 그 다음에 나이가 든 old 하면 되겠죠?
오,
할 수 있죠? 그래서 she looks old 하면 그녀는 보인다. 어때 보여요? old. 나이가 들어 보인다. 칠, 팔, 구, 십 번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칠,
음, they look. 오, 아주 잘했어요. 잘하네. 자, 주어 몇 인칭이죠?
몇 인칭?
삼,
삼 인칭. 단수예요, 복수예요?
오,
복수면 S 붙여, 안 붙여? 그렇죠. They look sick. sick이 뭘까?
아프,
아픈, 그치, 아파 보인다. 잘했고요. 팔 번 답.
육, 삼,
It sound. S 붙여, 안 붙여?
삼,
주어 몇 인칭이죠?
삼,
단수, 복수?
육,
단수죠? 그것 단수. 현재면 S 붙여요. Sounds. 그 다음 뭐요?
구,
Interesting. 그렇죠. 잘했어요. Interesting이 뭐죠?
칠,
흥미로운. 그렇죠. 흥미롭게 들린다. 잘했고요. 구 번 답.
시,
음, she looks like
looks like a cat.
a cat. 그렇죠. 자, 그녀는 look, look 보인다. 근데 like 전치사 못 같이 뒤에 명사 올 수 있죠? 고양이 명사니까 전치사 like가 있어야 되겠어요. 아주 잘했고요. 십 번 답.
It sounds like a good idea.
오, 잘하네. It sounds 들린다. 삼 인칭 단수죠. 현재 전치사 like 하고 그 다음에 명사 a good idea. 자, 그것은 좋은 형용사지만 idea가 명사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 할 수 있지? 네, 잘했어요. 다음 페이지 볼게요. 자, 이거 볼게요. I want
I want to apple.
grapes. 나는 want가 뭐야?
오, 포도.
뭘 원해요? 포도를. 다음 이거 볼게요. I want.
I want to
그렇죠. 나는 원해요. 무엇을?
you.
우유를. 잘했어요. 다음 I want
I want to buy a
a shirt. 뜻이 뭐죠?
나는 원해요.
원해요. 뭘 원해요?
치마를 사기를.
그렇죠. want 다음에 to 동사 원래 모양, to 동사 원형. 무엇 하는 것을 원한다. buy가 사다. 사고 싶다 이 말이에요. 셔츠를. 다음 I want
I want to be a singer.
singer. 나는 원해요. To be. 비동사가 무슨 뜻이 있었죠? 비동사가 무슨 뜻이 있죠?
뭐하다, 그,
음, 뭐, 어, 뭐이다, 어디에 있다, 무엇이 되다. 여기서 뭘까?
뭐지, 어,
되다. 그렇죠. 되기를 원한다. 되고 싶다. 뭐가?
하다.
가수가. Want 다음에 to 동사 원래 모양, 비동사 원래 모양 be죠. Want to be. 되고 싶다 이 말이요. 다음 I want
I want to be a
a nurse. 나는 원해요. 뭘 원해요? To be.
간호사.
어, 간호사가 되기를 원해요. 비동사 되다라는 뜻이 있죠. 잘했어요. What do you want? 잘했고요. 오, 잘했네요. 이거 보자. I want.
I want to be.
처음에 대문자 이렇게 쓰면 좋고요. Want 다음에 to 동사 원래 모양. 다음 팔 번 읽어볼게요. What
What Want to
To be. 자, be동사 되다라는 뜻이 있죠? 자, 원하다 to be. To 동사 원래 모양 되기를 원하니 무엇을? 다음 I want.
I want to be a
음, 나는 원해요. Want to be 되기를 원해요. 의사가. 다음 I want.
I
네, 여기 틀렸네요. 그죠? 어떻게 바꿔야 돼요? I want an actor 하면 나는 배우를 원한다요. 배우를 원하는 게 아니고 배우가 되기를 원한다. 되고 싶다 이 말이죠.
I want to
Want to be 해야 되겠죠. Want 다음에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 네, 비동사가 되다라는 뜻이 있죠. 비동사 원래 모양 want to be 하면 되겠어요. 원한다, to be, 되기를, 배우가 되기를 원한다. 자, 배우 셀 수 있어요? 없어요?
to
셀 수 있죠? 셀 수 있죠.
one
근데 하나면은 a나 an 쓰는데 actor, 에, 모음 발음이죠. 그래서 an을 쓴 거예요. 의사도 셀 수 있죠? 근데 the, the는 모음이 아니죠. 그래서 a를 쓴 거죠. 음. 오케이, were you?
Were you in the
음, library 무슨 뜻이죠?
도서관 도서관에
음, 너는 도서관에. 자, were 비동사죠? 뭐의 과거죠? 비동사 are의 과거죠? 자, 비동사 무슨 뜻이 있어요?
뭐뭐
어, 뭐 이다, 어디에 있다, 무엇이 되다.
도서
너는 library가 뭐예요?
도서관 도서
도서관에 있었니? 과거니까. Are you 하면 있니고 were you 과거니까 있었니? 주어가 you면은 몇 인칭이죠?
이
이 인칭이에요. 주어 you면은 are이죠. are의 과거는 were 쓰면 되겠죠. 자, 이거 볼게요. He is.
E E in the classroom.
그렇지. 그는 교실에 있다. 주어 몇 인칭이에요?
Is
삼 인칭 단수 비동사 is를 쓰죠. 자, 이거 볼게요. He was
was in the classroom ten
minute
minutes ago.
ago. 자, 그는 과거니까 있다가 아니고
He
음, 있었다죠. 있었다. Classroom은 뭐예요?
is
교실에. ten minutes ago는 십 분 전에 이렇게 돼요.
is
의문문. 자, 비동사 쓰인 문장 의문문 비동사 주어 앞으로 오죠. 이거 볼게요. Is he?
is he in the classroom?
음, 그는 교실에 있니? 이렇게 현재죠. 다음 was he?
Is he the classroom ten minutes ago?
음, minute. 음, 자, 과거니까 있었니? 교실에 십 분 전에 이렇게 되겠죠. 자, 주어가 복수일 때는 비동사 are, 또 주어가 you일 때도 are 쓰죠. 읽어보자. We are
We are Friends.
Friends. 우리는 친구들이다. 우리들은 복수죠. be동사 are. 자, 과거면은 읽어볼게요. We were
We were friends.
friends. 우리는 친구들이었다. 친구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읽어볼게요. Are we?
Are we friends?
우리는 친구인가요? 자, be동사 쓰임 문장 의문문 be동사 주어 앞으로 오죠. 그래서 are we 하면 되고요. 과거는 were we friends?
Were we friends?
우리가 친구였나요? 이렇게 되겠죠. 자, be동사로 물어보면은 yes 주어 was나 were 과거일 경우에, 부정이면은 no 주어 was not 줄여서 wasn't, were not 줄여서 weren't 쓸 수 있어요. Were you in the library? 너는 도서관에 있었니? 자, 주어가 I면은 be동사 뭘 써요? I
S.
am, am의 과거는 was죠.
Was.
그래서 yes I was 하면 되고요. 어, 없었다면 하면은 no I wasn't, wasn't는 was not 줄임말이죠. 어렵지 않죠? 예, 문제풀이 해볼게요. 삼십삼 페이지 풀어볼게요.
Rain yesterday.
어, 뜻이 뭐예요?
어제 비가
비가 과거니까 왔었다. 요거는 이제 평서문이죠. 예, 비가 왔었다. 자, 물어보는 거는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해가지고 읽어볼게요. Was it
Was it raining yesterday?
rainy yesterday? 어제 비가 왔었니? 자, rainy는 형용사로 비가 오는 그런 뜻이 있죠. 자, 이번 답 뭐예요?
Were they friends?
그렇죠. be동사만 주어 앞으로 오면 되죠. Were they friends? 물음표 붙이고요. 시, 삼 번 답.
Was she
그렇죠. Was she glad? Glad가 무슨 뜻이에요? Glad는 형용사로 기쁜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녀는 기뻤니? 이렇게 되겠죠. 사 번 답.
Were you
그치. Were you bored? be동사 주어 앞으로. 자, bored가 뭐죠? Bored는 지루한. 너는 지루했니? 이렇게 되겠어요. 쉽죠? 네, 여기는 네, 하나 더 해볼까? 하나, 하나 더 해볼게요. 다음 여기 삼십사 페이지 풀어볼게요.
Was she busy?
Busy 잘했어요. 자, 주어가 she면은 be동사 is, 과거니까 was she busy 되겠죠? 대답은
Yes, she was.
그렇죠. 과거니까 yes she was 또는 no she wasn't 할 수 있죠. 다음
She was.
네, 마찬가지예요. 그죠? She was so tired. Tired가 뭐니?
She,
피곤한, 매우 피곤하셨다. is의 과거죠? 사 번 답.
she was not
잘했어요. 자, is의 과거 was를 쓰고 아니다, not까지 줄여서 wasn't도 쓸 수 있고요. Healthy가 뭘까?
from
건강한, 건강하지 않으셨다. 오 번 답.
Was she?
그렇죠. Was she healthy now? 잘했고요. 일 번 답.
Was not.
그쵸? 어, 여기 볼게요. The baby
The baby cried all night.
cried 어, last night. 그 아기가 cried. Cried는 cry의 과거예요. Cry가 뭘까?
그
울었다. All 모두 내내. Last night. Last가 뭐죠? Last가 지난, 지난 밤에. 그러니까 어젯밤에 내내 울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주어가 the baby 몇 인칭이에요?
밤
삼 인칭 단수니까 is인데 과거니까 was가 되는 거죠. 이 번 답.
was
그렇죠. Was not. 잘했고요. 다음 삼 번.
was
그렇죠. Was not hungry 하면은 되겠죠. 다음 사 번.
was
그렇죠. What was the problem? Problem 뭐야?
문제
문제. 다음.
was not.
그렇죠. Was not. 네, 쉽죠? 잘했고요. 네. 자, 읽어볼게요. Learning
Learning the new things is very hard.
new. 그렇죠. Learn이 뜻이 뭐예요?
배우.
그렇죠. Learn은 배우다 라는 뜻이에요.